예, 안녕하세요. m d 용입니다 드디어 미니 에어컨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와우! 이 제품 제작은 중국에서 했지만 저희가 OEM으로 제작한 제품이라 어, 한국에서만 일단 판매를 시작해요. 뭐, 타오바오나 뭐 알리익스프레스 그런 데 뒤져도 안 나오는 제품이에요. Nope. 저희가 이 제품은 큰맘 먹고 새로 만든 건데요. 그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건 정말 힘든 일이더라고요. 우리는 디자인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컨셉 디자인이라고 하죠. 그 3D 그래픽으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화면에 저희가 처음에 만들었던 디자인들이 몇장 나가고 있을 거예요. 내보내주세요. 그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는데 저희가 만든 컨셉 디자인이랑 제품은 똑같이는 나왔어요. 그런데 참 이상한 게 컨셉 디자인이랑 똑같은데 그만큼 예쁘진 않아요. 똑같은데 예쁘지 않다니 뭐 이상하죠. 예, 디자인이랑 실제 제품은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 신형 에어컨 시제품은 올 초에 나왔어요. 테스트해보고 어, 성능 문제없다 해가지고 3월부터 생산 들어가자. 그렇게 저희 스케줄을 잡았는데 마침 CPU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CPU 때문에 자동차도 못 만들고 있대요. 다른 물건들도. 아, CPU 가격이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우리는 결국 신형 에어컨 제작에 필요한 CPU를 4월 달까지도 구하지 못했어요. 두 배를 주고 산데도안 팔아. 그리고 5월 달 들어서 겨우 구했는데 그게 한 150개 구했나? CPU를 150대 만들 수 있죠. 다른 재료들이 다 있는데 CPU가 없어. 그리고 지난주에 기존 가격에 무려 다섯 배를 주고 1000개 정도의 CPU를 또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형 에어컨을 생산하게 되었어요. 이 신형 에어컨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신형은 얘가 300W 소비했거든요. 얘는 360W 정도 소비를 해요. 전기 소모량이 20% 정도 늘었죠. 전기 소모량은 20% 정도 늘었고요. 냉방력은 대략 30% 정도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바람 세기가 너무 약하다는 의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신형 같은 경우는 바람 세기를 차관 바람이 나가는 세기를 두배 이상 증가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소음이 약간 커졌어요. 그리고 구형 같은 경우 에어컨은 물이 새죠. 물새니다 네. 원래 에어컨은 물이세요. 네. 예. 근데 물이 잘안 빠지고 안에 고이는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신형 같은 경우는 아예. 자가 증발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에어컨에서 물이 나오면은 이쪽으로 가가지고 뒤에 뜨거운 그 방열판이 있거든요. 방열판에 물을 뿌려가지고 증발시켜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것 때문에 냉방 효율이 조금 더 좋아진 거예요. 그러나 예상하지 못했던 단점들도 발생했습니다. 지금 크기가 상당히 차이나 보이죠? 실제 설계도 받았을 때, 여기서 한 4cm 늘어나고, 어, 높이가 4cm 커지고, 뒤로도 한 5cm 커진다고 하더라고. 음? 4cm, 5cm? 그 정도면 큰 차이 안날것 같았는데, 실제 두개 놓으니까 크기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죠. 4cm, 5cm 차이가 실제 놓고 보니까 체감 크기 차이는 훨씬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자가증발식을 채택했다고 했잖아요. 그 자가증발식은 어떤 거냐면 초음파 가습기처럼 초음파로 물을 뿌려주는 거예요. 방열판에. 그 초음파 작동할 때 약간 더 소음이 발생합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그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다른 그 창문형 에어컨 있죠. 그 제품보다는 훨씬 조용해요. 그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게 있는데 이 컴프레셔가 들어간 에어컨은 원래 시끄러워요. 조용해. 아. 일체형 중에서 제가 알기로 조용한 에어컨은 없습니다. 압축 펌프가 돌아갔는데 조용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단점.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할 때 앞에, 뒤에 자바라를 끼워가지고 썼을 거예요. 이 제품은 뒤에다가 자바라를 설치할 수는 있어. 할 수는 있는데, 아까 뭐라고 했죠? 자가증발식이에요. 그래서 뒤에다가 자바라를 설치하면 자발안에 물이 고입니다. 그리고 이틈으로 공기가 새가지고 실내가 약간 뭐라고 가지 습기가 습도가 높아질 수도 있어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차방용으로 사용이 가능했어요. 근데 얘는 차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뒷부분을 밖으로 빼지 않는 이상 차방용으로는 제 의견으로는 사용이... 힘듭니다. 그래도 가정용으로는 좋아요. 저희가 제품을 처음 만들다 보니까 그 전에 에어컨을 만들어 본 적이 있어야지 이번에 처음 만들었는데 처음 만들다 보니까 약간 미숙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 처음부터 저희 개발할 때는 그 차방용보다는 창문형 에어컨으로 개발을 했어요. 이 제품은 작은 방에서 쓰면 아주 많이 시원해지지는 않았어요. 우리, 저도 저희 애 방에 설치했는데, 그래도 설치하면 어느 정도 시원해지더라고요. 여름에 은근히 안 더워, 선풍기랑 같이 쓰면. 근데 얘는 진짜 에어컨이에요. 냉방력이 30% 좋아졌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체감은 바람이 세서 그런가? 두배 정도 되는 것 같아. 진짜 작은 방에 설치 가능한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물론, 설치할 때는 이 뒷부분이 창문 밖으로 완전히 빠져나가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게 설치를 하면, 여러분이 방에다가 창문에 얹어가지고 설치하면, 얘는 진짜 에어컨이에요. 그 방이 뭐, 아, 벽그이만큼은안 시원해요. 360W인데. 600W짜리보다는 안 시원하지만, 아, 그리고 한국에서 많이 팔리는 창문형 에어컨 있죠? 기축한 거. 그거는 거의 7, 800W더라고요. 에어컨 시원한 건 소비 전력에 비례합니다. 에어컨이 냉기를 생산하는 능력을 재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에어컨은 이미 100년 전에 만들어진 제품이고, 재능력은 소비 전력 곱하기 3이에요. 큰 차이 안 나요. 재능력은, 그래서 이제 전기를 많이 먹는 게더 시원해요. 근데 얘는 360 정도 먹는다. 한 절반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큰 거, 벽걸이 절반보다는 약간 더 되더라. 왜냐면 그게 일체형의 장점이야. 안에서 열 손실이 적다 보니까 냉매관에서, 냉매관보다는 짧은 데서. 그리고 또 장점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고로 개선된 건 테스트를 해보니까 앞에서 나가는 냉기의 세기, 찬바람의 세기. 요거 같은 경우는 찬바람이 1m를 안 가요. 한 70cm, 80cm 떨어지면 바람이 나오나? 앞에 가면 어시원한 것 같은데 뒤로 가면 찬바람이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얘 같은 경우는 한 2m까지도 느껴져요. 찬바람이. 쭉쭉 나오니까. 그리고 얘 장점은 만약에 여러분이 차말고 텐트에서 쓴다. 텐트에서 쓸땐 이거보다 이걸 추천드리긴 해요. 어떻게 쓰냐. 텐트 바깥에 놓고 자바라 하나 가지고 텐트 안에 집어 넣는 거예요. 그러면, 어, 텐트 안에 습도도 내려가고, 왜냐? 들어가서 텐트 안에 있는 습기가 물이 돼가지고 밖으로 빠져나가거든요. 습기도 내려가고 어느 정도 상당히 시원해집니다. 텐트 안에 서쓸 땐. 물론 어떻게 써야 된다? 그, 얘는 텐트 밖에다 두고요. 텐트 안쪽으로 자바라를 집어 넣어야 돼요. 자, 그럼, 오늘은 짧게 찍고 갈게요. 아, CPU 대란 때문에 마음 졸였던 신형 에어컨. 우리가 CPU 대란에 그 피해자가 될 줄은 몰랐어요. 맨날 고객들한테 문의 오지 언제 나오냐. CPU는 구할 수가 없지. 마음고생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두 제품 다 장단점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자가 증발식, 그리고 장점도 될수 있지만, 단점도 될수 있어요. 이거? 실내 통째로 놓고 뜨거운 바람을 밖으로 빼겠다? 글쎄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건. 완전 밀폐를 해주고 해줘야지 그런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하는 두 가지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쩔 수 없이 두 개를 재고 관리도 힘들지만 함께 취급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아직 이게 본격적으로 판매되지 않아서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크기가 작고 가볍고 전기를 조금 먹는 제품. 그리고 전기는 20% 정도 더 먹고 조금 더 크고 자가 증발식인 제품. 자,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궁금하네요. 그리고 내년에 신형 에어컨 또 도전해봐야지. <laughs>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이제 감이 생겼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뭔데요? 뒤쪽에 있는 열기가 두 개가 갔나요? 음. 얘가 배출하는 열량이 더 커요. 왜냐면 사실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컴프레셔가 약간 출력이 높은 게 들어갔어요. 아. 얘는 작은 거. 얘는 좀더큰 큰 거. 그러면 얘를 응. 창문에다 준다고 치면 응. 이 창문을 열어놓고 응. 거기에 걸치고 아난 어떻게 설치했냐면 창문에다 걸치고 네. 위에 그 우리 사진 찍는 판 같은 거 있지 네. 그걸로 딱 덮부 테이프로 붙여버렸어 크, 태풍 불때 날아갈 줄 알았는데 버티더라고 DIY를 하셨어 아. 아네 근데 애가 싫어해 안 이쁘다고. 예. 예. <laughs> 여자애들은 까탈스러워. 어, 아니에요. 어. 그러면 참 우리 집은 네. 베란다를 확장한 집이라서 그렇게 설치를 했고, 그 어떤 집 보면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있는 집이 있어. 집에 네. 베란다 있나? 네, 저희 집이 그래요. 아, 그러면 그렇게 하면 돼. 더 쉬워. 이거를 베란다에다 그냥 놓고 자바라를 딱 연결해가지고 찬바람을 방에 들어오게 하는 거야. 그리 베란다 문은 모기장 있지. 네. 열어놓으면 돼. 에어컨 틀었고요네 소음을 한번 들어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를 얘기. 재랑. 쟤랑... 여기까지 전달됐죠. 네 맞아요. 재랑 비교 안 되고 생각하고 거기서. 소음이 큰 차이는 안 나네, 실제로 어? 제가 귀가 이상한가요? 저는 소음이 큰데? 이쪽 소음이 당연히 크지 아. <laughs> 더세니까 차이가 안 나네 하셔서 뒤에서 들 아. 이 제품 진짜 조용한데 사실 일체형 청문형 에어컨 한 번도 안 써본 분들이 시끄럽다고 하더라고 근데 오. 많은 사람들이 쓰는 거 있잖아요 세로형, 일체형 그거랑 비교했는데 그게 경운기면 이건 그냥 세단이야, 소리가. 근데 이제 아... 그런 걸안 써본 분들은 이것도 시끄럽다고 해. <laughs> 이건 틀어놓고 잘 수가 있어. 근데 창문형 에어컨은 틀어놓고 잘수 없을 정도로 시끄럽다. <laughs> 어, 안 써봤지, 써봐. 근데 <laughs> 시원은 해. 네, 파워가 세니까7 0 같은데 안 시원하면 안 되지. 아, 알겠네. 어. 감사합니다. 예. 네?